네, 안녕하십니까. 차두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율주행차 레벨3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약간 바뀐 자율주행차 레벨3의 룰과 함께 가장 중요한 요소인 휴먼 머신 인터페이스 관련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관련 국제규범 논의는 국제연합 유럽 경제이사회 산하의 자동차 국제기준조화기구 WP29라는 조직에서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자율주행 기술은 기존 브레이크 및 구동장치 워킹 파티가 자율주행 기술의 확산을 앞두고 2018년 6월 자율주행 및 Connected Working Group GRVA라는 명칭으로 변경이 되어서 현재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그룹은 2021년 1월부터 시행되는 레벨3 관련 규정인 UN R157 자동차선 유지 시스템에 관한 차량 승인에 대한 공통조항에 2020년 6월 합의를 했고요. UN R157은 완성차 제조사가 레벨3 자율주행 기능을 개발할 수 있는 최초의 합의된 지침으로 현재 유럽연합, 영국, 일본, 한국, 호주가 상호 인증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자동차 전용 차선, 고속도로겠죠? 에서 시속 60km를 최대 속도로 허용한다는 것으로 자율주행 레벨3 관련 최초의 국제적 합의 사항이었고요. 2021년 11월에는 승용차와 승합차에 제한된 레벨3를 트럭, 버스, 코치 등에 확대하는 수정안을 채택을 했습니다. 2022년 올해 1월에 드디어 시속 130km까지 레벨3 제한 속도를 높이는 내용이 Working Group GRVA에서 승인이 되어서 2022년 6월 예정된 WP29 총회에서 채택되면 최종 확정되어서 주요 국가들이 관련 법령을 수정하면 제조사들은 시속 130km까지 지원 가능한 레벨3 시스템 상용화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많은 업체들이 레벨4, 5 경쟁에 뛰어들었죠. 최근 빠른 속도로 레벨3에서 드디어 레거시로 불리는 기존 완성차 업체들을 중심으로 치열한 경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안전을 이유로 레벨3를 뛰어넘으려던 볼보, BMW는 레벨3 경쟁 대열에 합류를 했고요. 레벨2 명칭을 슈퍼 크루즈, 울트라 크루즈로 명명한 GM은 포드의 블루 크루즈라는 명칭 사용에 소송전까지 감행하고 있습니다. GM과 포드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레벨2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는 거의 레벨3 시스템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완전 자율주행차 경쟁 시점이 조금은 멀어지면서 그동안의 자율주행 투자를 완화하고 완전 자율주행 시장 진입을 위한 레벨2 혹은 레벨3 시장에 많은 업체들이 뛰어들고 있습니다. 현재 상용화된 레벨3 시스템은 혼다 레전드 하이브리드로 일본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지의 시연의 후기를 살펴보면 교통 흐름과 속도가 자주 바뀌는 고속도로에서 제어권이 운전자에게 자주 이양되거나 급브레이크 구간에서 작동되지 않는 등 레벨3 활용을 위한 운전 시나리오에 대한 준비가 미흡해서 실제로 운전자 피로를 줄이고 있는지에 대한 논란은 살짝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혼다에서도 운전자가 긴장을 풀고 영상 시청이 가능하다고 언급하지만 실제로는 운전자가 음식을 먹거나 선글라스 착용을 하지 말라는 경고를 하고 있어서 운전자는 항상 긴장과 경계를 하고 주행을 해야 하는 상황이죠. 특히 시스템은 운전자가 차량 제어권을 이양받는 시간을 10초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운전자가 10초 내에 차량의 지시에 따라서 운전 권한을 이양받지 않으면 경고등, 경고음, 안전벨트 압박 등의 경고를 제공하고 있어서 제어권 전환이 빈번한 상황에서는 운전자의 짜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2022년 이후에 출시되는 시스템들의 경우에는 보다 효과적인 경고와 휴먼 인터페이스 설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알아서 차가 운전하거나 내가 알아서 운전하는 게 낫지, 차가 이래라 저래라, 특히 내가 운전하겠다, 운전자 당신이 운전하라 지시를 한다면 굉장한 짜증이 날 겁니다. 말씀드렸던 국제적인 합의와 관련 국가들의 법률 개정과 함께 도로 위에 등장하기 시작한 레벨3는 결국 전기차 판매 1위 오토파일럿과 FSD로 자율주행 초기 시장을 형성하고 이끌고 있는 테슬라를 누르기 위한 전략인데요. 특히 안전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있는 기존 완성차 업체들은 테슬라보다 낮은 사용가격, 안전 측면에서 차별화된 포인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오토파일럿과 FSD를 고속도로에서만 사용을 권장하고 있지만 실제로 테슬라 오너들은 대부분 도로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시스템적으로 아무런 제재를 가하고 있지 않죠. 반면 전통적인 완성차 업체들은 레벨2, 레벨3 시스템을 사전 검증한 도로의 특정 구간 혹은 고속도로에서 기상 상태가 좋거나 차량이 이상이 없을 때, 당연한 얘기죠. 도로 조건 제한. 특히 레벨3의 경우에는 향후에 풀리겠지만 현재는 시속 60km 이하 정밀 지도와 차에는 라이다가 장착돼서 사용이 되고 있죠. 국제규범을 준수하고 안전을 높이려는 시도입니다. 테슬라의 커다란 차이는 오토파일럿과 FSD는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입력을 하면 목적지까지 시스템이 주행하는 Navigate on Pilot 기능을 제공을 하지만 다른 레벨3 시스템들은 제한된 구간에서 사용되며 동일한 기능을 제공하지 않아서 운전자의 주행 집중도를 높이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기존 완성차 제조사들의 레벨3 시스템의 핵심은 오늘 말씀드리려는 휴먼 머신 시스템을 위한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과 라이다의 사용입니다. 혼다의 Traffic Jam Pilot은 운전자가 직접 운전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시스템이 판단하면 시각, 촉각, 청각 등 다양한 경고를 전달하지만 운전자를 모니터링해서 조작 권한 이양을 받지 않으면 차량은 스스로 비상등을 켜고 경적을 울려서 주변 차량에도 경고를 하고요. 갓길에 비상 정지를 시키는 등의 안전 조치도 스스로 수행을 합니다.
GM의 슈퍼크루즈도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운전자의 시선과 머리 위치 등을 추적하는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운전자가 전방주시를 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steering wheel의 light bar가 녹색으로 깜빡이고요. 도로에 주의를 기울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light bar는 빨간색으로 깜빡이고 경고음과 시트가 진동을 해서 경고를 강화하고 음성 안내를 하고 주행 차량에서 속도를 줄이고 정지를 하고, OnStar, GM의 telematics 시스템이죠. 어드바이저가 차량에 전화를 걸어서 운전자 확인하는 순서로 주의를 유지하고 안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운전하시다가 짜증나실 수도 있겠죠. 2021년 5월 테슬라도 일부 주행 중에 취침을 하거나 무리하게 오토파일럿 FSD에 의존하는 운전자들이 이슈가 되면서 실내에 설치된 캐빈 카메라를 통해서 운전자 부주의를 감시를 하고 청각 경고를 제공을 해서 오토파일럿 작동 시 도로 주시를 강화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Neural network를 이용을 해서 운전 중 스마트폰을 확인을 하거나 전방 주시가 미흡한 행동을 포착을 하면 청각 경고를 줘서 안전을 높이겠다는 전략이죠. 오토파일럿은 그동안 토크 센서를 통해서 운전자가 steering wheel에 손을 올려놓아야 하는 기능이 작동했으나 그동안의 비판을 수용해 운전자 모니터링 전략으로 변경한 것입니다. 운전자의 hands-off 감지를 위한 토크 센서 사용은 그동안 많은 완성차 업체들이 비용 측면에서 선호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테슬라 오너들이 물병이나 페이커 등 다른 물체로 시스템을 속여서 주행을 하다 보니까 다소 개선을 지적받는 상황이기도 했죠. 하지만 컨슈머 리포트, 미국입니다. 모델 S와 모델 Y를 대상으로 테스트한 결과에 따르면 운전자가 도로에서 시선을 떼고 휴대전화를 사용하거나 캐빈 카메라를 차단한 상황에서도 오토파일럿과 FSD 사용이 가능해서 긴급 상황에서 제어권을 되찾아야 하는 경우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2, 3초만 도로에 주시하지 않으면 경고를 보내고 차량을 감속하는 등 안전조치를 취하는 기존의 완성차 업체들보다 안전성이 떨어진다는 이유입니다. 이렇듯 레벨3를 출시하는 완성차 업체들은 보다 세심한 휴먼 머신 인터페이스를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운전자가 자율주행에서 수동 운전으로 권한을 이양받을 경우 운전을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회복하는 데는 최대 15초가 소요된다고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메르세데스 벤츠가 8세에서 85세 사이 평균 운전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테스트에 따르면 S클래스, 좋은 차죠. 드라이브 파일럿 사용 시 테트리스 게임을 하다가 권한 이양을 받는 경고가 발생하면 대부분은 4에서 6초 안에 완전한 제어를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런 실험을 해보면 피실험자들은 긴장을 해서 일반 운전자보다 좀 반응 속도가 빠른 측면이 있기는 합니다. 이 밖에도 비상차 사이렌 소리를 감지하기 위한 마이크라든가 휠 습기 감지와 고정밀 지도와 연동한 도로 노면 상태 감지 상태 파악 정보를 제공한 시스템들도 있습니다. GM과 포드 모두 고화질 지도를 사용하지만 GM 지도는 최대 2마일 전방을 확인할 수 있는 슈퍼크루즈 장거리 센서를 장착해서 전방 커브 구간의 진입 속도가 빠르다고 판단되면 커브 구간에서 속도를 줄이고 구간 종료 후 이전 속도로 복귀하는 기능을 제공하는 특징도 있고요. 포드 같은 경우에는 적색과 녹색 신호를 주로 사용하는 GM 슈퍼크루즈와는 달리 블루크루즈 게시판은 문자와 파란색 신호로 전달을 해서 색맹을 가지신 분들에게도 효과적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테슬라의 사용자 경험, 품질에 대항하기 위해서 휴먼 머신 인터페이스에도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사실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명칭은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오토파일럿이라는 명칭은 실제로 비행기에서 파일럿 개입 없이 항공기가 자율 비행하는 모드로 의미를 하죠. 하지만 테슬라는 이러한 비판을 사실 꿋꿋이 견디고 있고요. 2020년 7월 독일 뮌헨 고등법원은 독일의 시민단체 불공정 경쟁방지센터가 테슬라 오토파일럿이라는 명칭이 완전 자율주행으로 소비자가 오인할 수 있다는 허위 광고라는 선고를 했는데요. 이 1심 결과는 2022년 1월에 번복되기도 했습니다. 참 어려운 상황이죠. 미국 샌프란시스코 카운티 교통국 등에서도 해당 소비자의 혼란을 이유로 관련된 이슈를 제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오토파일럿을 둘러싼 분쟁이 장기화되면서 소비자의 안전을 위한 분쟁 실효성에 대한 필요성은 희석이 되는 부분도 있고요. 본격적으로 레벨3 경쟁이 시작이 되면 안전에 대한 논란과 이슈, 명칭에 대한 이슈는 자연스럽게 희석되지 않을까라는 추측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차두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